현대퓨처넷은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텔레비전 방송업체입니다. 현대퓨처넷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상승한 사천구백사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 대비 약 삼십구 점 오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 오천오백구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이천삼백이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삼천육백칠십만 건으로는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일 팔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현대퓨처넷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오십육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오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십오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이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가장 많은 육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칠 점 삼사 퍼센트에서 약 십오 점 사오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 약 십칠 점 삼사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약 십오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천구백삼억 팔천삼백삼십사만이며 이천십육 년 이천구백이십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삼백구십삼억 육백구십이만 원으로 이천십육 년 사백구십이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 점 일팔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삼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삼백오십삼억 육천삼백구만 원으로 이천십육 년 사백오십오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이 점 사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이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 현대퓨처넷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오 점 칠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구 점 칠팔 배에 비해 약 육십일 점 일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이 점 사칠 배, 코스피 평균은 십육 점 팔사 배, 텔레비전 방송업 평균은 십일 점 팔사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칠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영 점 칠일 배에 비해 약 사 점 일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오 점 칠칠 배, 코스피 평균은 삼 점 이팔 배, 텔레비전 방송업 평균은 영 점 팔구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사 점 일이 퍼센트, 알오이는 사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 현대퓨처넷의 시가총액은 오천오백칠십육억 천삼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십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팔십육 위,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삼 위입니다. 매출액은 이천구백삼억 팔천삼백삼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백구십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팔십육 위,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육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삼백구십삼억 육백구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칠십팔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팔십일 위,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오 위입니다. 순이익은 삼백오십삼억 육천삼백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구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이십사 위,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사 위입니다. 지난 십 년간 현대퓨처넷은 여섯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칠일부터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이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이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사월에 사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이월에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